네, 안녕하세요. 올해 플라스틱방앗간 팀원으로 합류하게 된 서울환경연합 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상으로는 처음으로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플라스틱방앗간 시즌3 정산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시즌3에는 총 4,800분이 참여해주셨고 2,200kg의 플라스틱을 보내주셨어요. 이 양을 병뚜껑으로 환산하면 약 73만 개라고 하더라고요. 지난 시즌 두 개를 합친 양보다 월등히 많은 양인데요. 시즌1에는 2,000분, 그리고 시즌2에도 2,000분, 시즌3에는 총 6,000분을 모집을 해서 이번 참여자는 총 1만 명이 대상자였었습니다. 하루에 택배사별로 300개에서 400개 정도 저희에게 배송이 됐었어요. 저희가 보관할 데가 따로 없어서 마당에서 보관을 했었는데 비가 많이 내려서 되게 애먹었던 기억이 나요. 편지나 선물 보내주시는 참새분들 덕분에 힘이 났던 것도 기억이 나고요. 시즌3 리워드는 차근차근히 만들고 있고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튜브 짜개 같은 경우에는 수작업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지연되고 있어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얼른 보내드릴게요. 총 4주 동안의 자원봉사자분들이 오셔서 진행을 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애써주신 자원봉사자분들의 인터뷰를 담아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취업준비생 정연주라고 합니다.
네, 저는 오늘 봉사활동에 참여하게 된 김유민이라고 합니다.
김한주입니다.
장희정입니다.
네, 참새클럽은 어떻게 알고 소식을 접하셨나요?
교수님께서 플라스틱 방앗간을 소개해 주셔서 그 기회로 참새클럽을 신청했고 봉사활동도 자연스럽게 알게 되었습니다.
환경 부분에서 좀 더 운동할 수 있는 부분이 어디 있을까 찾다 보니 환경연합에서 이 행사를 하는 것을 알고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처음 SNS에서 참새클럽에 대해서 알게 되어서 이번에 3기에 참여를 하게 됐고 이번에 봉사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해서 신청하게 됐습니다.
제가 채식을 하고 있어서 관련 정보를 SNS를 통해서 얻는 편인데 그러는 과정에서 서울환경연합의 게시물을 보고 알게 되었습니다.
참새클럽 참여하시면서 느낀 점 말씀해 주세요.
내가 지금 사는 이 플라스틱이 재활용이 되는 재질인지 아닌지 판단해보고 또 물 하나를 살 때도 이것에 대한 죄책감을 많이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플라스틱에 대해서 이게 심각하다 이렇게 막연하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소식지도 받아보고 또 어떻게 모아야 되는지 가이드를 보면서 플라스틱 문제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알게 돼서 되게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선은 참새클럽 회원이라는 소속감을 가지고 일상에서 뭔가 조금 더 환경에 관한 그런 실천적인 생각이나 시선을 가지고 좀 더 바라볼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봉사활동은 어떤 업무를 맡으셨고 어떠셨나요?
우선 저는 어제 오늘 양일에 와서 재질 분류 작업과 리워드 발송을 위한 포장 작업을 맡았습니다. 플라스틱 재질 표시가 되어 있지 않은 것들이 있어서 분류에 좀 어려움이 있었고요. 병뚜껑에 캡이나 고무 같은 게 붙어 있으면 폐기 처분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저는 박스 해체 작업을 맡았는데요. 박스를 통해서 나오는 플라스틱의 양에 또 놀랐지만 통장에 오는 이 쓰레기들이 너무 많아서 택배 쓰레기에 대한 문제가 좀 심각하다고 느꼈습니다.
온 택배를 그 정보를 목록화하는 작업을 했는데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손이 가서 이 재활용이 이루어지는구나 하고 알게 되었습니다.
플라스틱 문제에 대해서 깨달은 점이 있다면요?
내가 조그만 행동이라도 하려고 노력을 했는지에 대해서 좀 다시 생각해보게 됐고, 개개인이 좀 불편을 감수할 수 있는 용기가 좀 필요하겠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업에서 좀 제조 과정에서 이런 걸 주의할 필요가 있다고 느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들 소비자의 습관이나 또 행동을 통해서 고칠 수 있다고 얘기를 하지만 기업들이 개선을 해서 플라스틱에 대한 문제점을 인식을 한다면 소비자의 습관 또한 당연히 바뀔 것이라 생각하기에 기업들의 행동에 대한 개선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이런 재활용 프로젝트들이 각각 자기가 살고 있는 동네에도 많이 생겨서 그 안에서 순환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정부나 지자체에서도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고 재활용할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5월부터는 택배 수거가 종료되고 방문 수거로 변경됨에 따라서 시즌과 무관하게 새로 신청해 주셔야 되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 매월 첫 번째 수요일 오전 10시에 사이트를 통해서 신청하실 수 있고요. 서울환경연합 회원분들을 위한 회원데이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댓글 링크로 걸어드릴 테니 한번 참고 부탁드릴게요. 안녕!